반갑습니다. 전문 픽스터들의 분석과 노하우 및 데이터 등을 통한 팔십팔 퍼센트 승률을 자랑하고 있는 퍼펙트 스포츠입니다. 이번 영상에는 케이비오 국내야구 두 경기를 준비해왔습니다. 본격적인 경기 분석에 앞서서 최종 조합 픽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웨스트햄은 최근 세 경기에서 이 승 일 무 팔 득점 칠 실점을 기록하면서 상당한 페이스로 중 상위권 도약에 성공하였습니다. 직전 뉴캐슬과의 승부 삼 대 이 패에서 석패를 당했지만 전반 사기 관리는 꽤 준수한 편입니다. 현 시점 프리미어리그 내에서 가장 위협적인 공격 옵션 린가드 에이엠에프와 소우체크 디엠에프, 보웬 에이엠에프과의 합의 정점에 이른 것이 유리하게 작용되고 있습니다. 수적 우세를 토대로 윗선에서 만들어내는 공격 전개의 짜임새가 상당하다는 점도 호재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지나칠 정도로 실점 빈도가 높다는 것입니다. 최근 치른 네 경기에서만 십일 실점을 허용했고 모든 경기에서 멀티 실점을 허용하며 무너졌습니다. 최근 들어 수비 퍼포먼스가 급락한 크레스웰 디에프는 첼시의 유능한 측면 옵션들에게 일 차 타겟이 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측면 싸움에서 확실한 킬을 움켜쥐지 못할 여지가 있어 보입니다. 첼시는 브라이튼과의 직전 홈 승부에서 영 대 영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일선이 꽁꽁 묶이면서 브라이튼 슈팅 십일 회보다 적은 칠 회 슈팅만을 시도하면서 졸전을 펼쳤습니다. 투헬 감독은 베르너 에프더블유의 활용 빈도가 점진적으로 줄이는 대신 하베르츠 에이엠에프를 축으로 변치 길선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철저한 과도기 상태로 봐도 좋습니다. 전략적 측면에서의 안정감은 웨스트햄에 훨씬 뒤떨어지는 상황입니다. 대량 득점을 기대하는 것은 무리 같아 보입니다. 실제로 최근의 리그 여덟 경기에서 멀티 득점 최소 두 골의 성과를 낸 경우는 단 이 회뿐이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수한 수비 조직과 나쁘지 않은 측면 역량, 탄력적인 전략 기용 등이 가능하다는 점은 무시 못할 강점입니다. 올 시즌 대체로 원정에서도 일관적인 대응을 해냈다는 점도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는 대목입니다. 웨스트햄은 최종 훈련을 종료하는 시점에서 크레스웰 디에프과 린가드 에이엠에프의 경미한 부상 소식을 언급했습니다. 상황에 따라 이번 일정에서 이들을 확인할 수 없다는 내용입니다. 특히나 린가드의 결장은 치명적인 타격입니다. 그렇다고 린가드가 만약 출전을 한다 하더라도 백 퍼센트의 몸 상태는 아닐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첼시에게는 매우 유익한 소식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난투극 양상 속에서 첨예한 대립 구도를 유지하게 될 가능성을 높게 보지만 무승부보다는 오버로 접근하시는 게 보다 합리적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직전 라운드 카디스를 삼 대 영으로 완파했습니다. 주전 공격수 벤제마 에프더블유가 다시 득점포를 가동하며 공격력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베티스 수비 전력을 감안했을 때 이래서 이 득점 생산은 전혀 무리한 과제가 아닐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본적으로 주도권을 쥐고 하는 경기를 펼치기에 승점 확보에도 앞서 있다는 점을 부정하기 힘듭니다. 허나 다수의 부상자로 인한 전력 공백이 신경이 쓰입니다. 카르바할 알비 장기 부상으로 스쿼드에서 이탈한 데 이어 왼쪽 풀백 맨디 엘비까지 몸 상태가 정상이 아닙니다. 따라서 이전 경기 생소한 쓰리백을 사용했는데 보다 전력이 강한 베티스를 상대로 잡음을 낼 수 있다는 점을 간과해선 안됩니다. 베티스는 직전 빌바오전을 포함 최근 네 경기에서 전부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확실히 앞서 나가는 힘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뒷문 불안을 공략하더라도 이변을 꾀하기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여기에 전력 누수까지 생겨 고민이 깊습니다. 이선 자원인 페키르 씨에이엠가 징계로 인해 나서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가 빠질 경우 공격 전개와 전방 창의성에 있어 큰 힘을 내지 못할 것입니다. 카날레스 씨에이엠 혼자서 이를 담당하기엔 난도가 높습니다. 대체 자원인 로드리 씨에이엠는 경험 부족으로 아코오크 씨엠는 롤 자체가 다릅니다. 답답한 공격을 노출한 결과 저득점에 묶을 공산이 높아 보입니다. 실제로 경기를 유리하게 풀어갈 쪽은 레알 마드리드입니다. 주전 수비 자원 전력 누수로 인한 후방 약화가 신경이 쓰이긴 하지만 베티스 역시 이선 공격을 관장하는 페키르가 결장합니다. 상대 최전방 공격수만 집중 마킹하면 상대 공격력은 반감될 전망입니다. 다만 다음 주중 일정을 고려했을 때 어느 정도 로테이션을 가동할 것이 유력합니다. 레알 마드리드 승이 그나마 확률 높은 선택지로 예상됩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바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퍼펙트 스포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